한 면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 에이비씨 변 에이비 위에서 점 P가 움직일 때 비피제곱 플러스 씨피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랬네. 자, 이런 정삼각형이 있대. 정삼각형 있고 여기가 A, B, C. P가 어 뭐 여기 어딘가 있대. 이렇게 P. 그래서 A, P, 비피제곱 플러스 씨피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랬네. 자, 이렇게 되려면 선생님이 그때 최소값 싹 정리해줄 때 두 번째 거네. 그치? 완전 제곱꼴로 만들 거라고. 개념을 먼저 확인하고 문제풀이가 들어가야 돼. 문제만 풀어서는 어, 나중에 똑같은 문제, 아니 뭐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어떤 유형이 되는지, 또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가 계속 힘들어질 거야. 개념 정리 먼저 하고 문제풀이하고 이렇게 가야 돼. 자, 어쨌든 얘는 완전제곱으로 풀대. 완전제곱으로 풀려면 좌표가 필요하잖아. 얘네들은 현재 좌표가 없으니까 좌표 평면을 만들어야지. 한 변의 길이가 A라 했으니까 내가 좌표축을 설정을 해볼 거야. 근데 좌표축을 뭐 A를 원점으로 해도 되고, 선생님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 자, 이렇게 반듯하지 않대. 자, 이렇게 좌표를 놓고 여기를 원점으로 놓으면 B점은 이분의 A, 영, A점은 마이너스 이분의 A, 영, C점은 영, 이분의 루트 삼에이 이렇게. 정삼각형의 높이가 이분의 루트 삼에이지. 그러니까 C를 영, 이분의 루트 삼에이 이렇게 놓을 수 있겠네. 그럼 P는 X축에 있는 놈이니까 P, 영 뭐 이렇게 잡아보자. 자, 그러면 이제 식을 세울 수 있겠다. 비피제곱은 비피제곱은 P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 플러스 어 이거네. 그 다음에 씨피제곱은 씨피제곱은 이분의 A제곱 이분의 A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아, 뭐, 뭐, 뭐지? 잘못 썼네. 자, 비피제곱은 P 마이, P제곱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에이 제곱, 그러니까 사분의 삼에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요거 정리, 정리해보면 이피제곱 마이너스 에이피 플러스 이거 사분의 에이제곱, 그러니까 그냥 에이제곱이네. 사분의 일에이 제곱, 사분의 삼에이 제곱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거 이 차 함수꼴이잖아. 아래로 볼록한 요런 폼을 써. 최소값은 어디? 여기서 나와. P가 몇일 때?
사분의 a일 때. 자, p가 사분의 a일 때 최소값 나오네. 그래서 사분의 a 대입해보자. 사분의 a를 대입해보면 어, 십육분의 그러니까 팔분의 일 a제곱, 여기다가 사분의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a제곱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되네. 사, 팔분의 일 a 빼기 요거 팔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 a제곱 플러스 a제곱이니까 팔분의 칠 a제곱, 얘가 최소값이었겠네.